네, 오늘은 어, 조금 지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재밌어하는 타이난달프라의 게이터롤 오늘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자, 제일 먼저 어, 상대방의 한쪽 다리가 이렇게 두 다리가 이렇게 상대가 이제 이렇게 프레임이 살아서 이게 가드를 온전히 할 수 없게 한쪽 다리를 먼저 매트에 붙여주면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다리가 이렇게 매트에 붙도록. 그런 다음에 제가 다리 하나씩 접근하고요. 하나, 둘, 왼다리도 이 정도까지 빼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위에 있는 다리를 제가 오른손으로 바지 끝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바지 끝을 이렇게 주먹을 쥐어서 바지 끝을 잡아주고 상체를 계속해서 상대방을 압박을 해야 되는데 몸만으로 압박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위에 있는 왼손이 우리가 롱 스트랩을 사용하듯이 아래에 있는 쪽에 칼라 그립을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에 있는 깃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자세에서 상대방이 어, 뭔가 프레임을 만들거나 리커버리를 할 수 없게 제 몸쪽으로 강하게 당겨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어, 지금 보이는 상대방의 왼쪽과 왼쪽 깃과 왼발 깃을 이렇게 강하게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 다리만 바깥으로 이렇게 빼주면, 자, 상대는 당연히 이쪽으로 붙이는 걸 방어를 하겠죠. 자, 이때 왼팔을 들어서 나의 머리를 팔 아래로 빼면서 그대로 다리 쪽을 향해서 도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다리 쪽을 향해서. 이때 그립을 강하게 쥐고 왼손을 아래를 향해서 강하게 내려줍니다. 이렇게 하나, 둘, 남북 쪽에 와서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돼요. 음. 예, 다시 한 번 더. 자, 여기서 하나, 상대 다리 한쪽을 고정, 완전히 붙여주고요. 이때 바지끝 그립을 완성합니다. 이렇게. 반대손은 상대방의 왼쪽 칼라 그립 잡아주고 팔꿈치 들어주고 당기면서 오른다리 빼고 팔꿈치 들어주고 머리를 집어넣어서 내리고 포지셔닝 해줍니다.